하나님께서 심판을 예고하시면서 방주를 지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노아에게. 노아가 얼마 동안 지었다고요? 120일 동안 지었습니다. 아마 혼자서 이걸 다 지었을 텐데 옆에서 뭐 아들들이 도왔겠죠. 셈, 함, 야벳이 도울 때 그 120일 동안 살면서 정말 얼마나 사람들에게 수모를 당했겠어요. 아마도 미치광이라 그랬을 겁니다. 예. 그런데 그것을 다 딛고 일어섰어요. 그리고 이 방주를 다 짓고요. 그런데 이 방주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까지 뭐 지금의 배 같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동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갈 수 있는 어떤 노를 걷다 만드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하나의 박스를, 큰 박스를 만든 거예요. 예. 그래서 한 130m 되는 그 길이의 그 또 배를 하나 만드는 거죠. 자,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제 노아에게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고, 그리고 또 비가 내리고 그러면서 이제 노아의 방주 속에 있는 사람들 구원을 받는 내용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그랬습니다. 이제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어디로 들어가라 그랬어요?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방주는 오늘날 뭘 상징한다 그랬어요? 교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교회로 들어가라. 예, 교회로. 누가? 너와 네 온 집은 교회로 들어가라. 초청하시는 거예요. 이 초청에 응하는 사람은 사는 것이고 초청에 응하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은 뭐 죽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서 55장 같은 데 보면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그리하면 그가 뭐라 그랬어요? 긍휼히 여기시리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 설교를 들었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예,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찢으셨으나 다시 싸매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의 살 길은 뭐냐? 바로 여호와께로 들어가는 것인데, 여호와께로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뭘 주셨느냐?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를 주셨어요. 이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서로 배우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이 교회를 귀하게 여기시면서 이 방주로 들어가라 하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방주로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서 그야말로 아무렇지도 않다. 아무렇지도 않죠. 지금은. 조금만 기다려봐요. 40일 동안 비가 내릴 겁니다. 아마도 거기서 살아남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어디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방주로 들어가라. 그게 바로 살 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또 교회 주변을 빙빙 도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몸은 들어왔지만 마음이 떠나간 사람도 있습니다. 참 불쌍한 사람들이죠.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주로 들어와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신 이유가 있어요. 너 의롭다. 내가 너를 보니까 의롭다. 하나님 앞에 의로운 의인이라고 얘기를 들었죠. 그런데 어떤 사람을 하나님 그럼 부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사람 누구예요? 의인입니다. 의인. 그런데 그 의인이 바로 누구냐? 오늘날의 의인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씻음을 받은 사람이 의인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여러 가지 죄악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가 너를 의롭다. 복음은 모든 사람들을 의롭게 만드는 예수의 보혈의 피가 거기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사람들 들어오라. 내가 너를 의로움을 보았느니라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르시는 초청이 있는 것이죠. 근데 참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노아를 의롭다 봤거든요. 근데 노아의 식구들까지도 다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죠? 그러면 나만 믿으면 우리 남편도 우리 아버지도 우리 엄마도 우리 자식들도 다 구원 그냥 받나요? 그 얘기는 아닐 겁니다. 어떤 얘기일까요? 노아가 그 구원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의로운 사람이니 그게 영향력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 가족에 영향을 끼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집에 보면 그 사람 한 사람이 예수를 믿었는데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자녀들까지도 다 예수 믿고 부모님들도 예수 믿고, 이게 바로 뭐예요? 선한 영향력이거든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런 영향력을 끼친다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 그래서 뭐예요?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그리스도의 향기, 이것이 퍼져나가는 것이죠. 그때 비로소 다른 사람들까지도 구원의 자리, 방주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나를 부르신 이유가 뭐냐? 뭐예요? 옆 사람들에게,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고 그리고 함께 예수 믿고 구원받는 길을 열어줄 것을 또 하나님께서는 계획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요? 자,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너와 네 온 집이 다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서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 의롭기 때문에 내가 너를 불렀는데 네 가족까지도 내가 이제 다 그 영향력을 끼쳐서 이제 의로운 사람이 되었으니 이제 들어가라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불러주시고 그리고 이 구원의 방주 속에 집어넣어 주셨다고 하는 것, 정말 감사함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귀하냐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2절입니다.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2씩을 내게로 데려오라 그랬습니다. 지금요, 하나님이 여기 모든 정결한 짐승 암수 7, 정결한 짐승 암수 7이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나중에 보면 한 쌍씩 두 마리씩 들어오거든요. 근데 이건 왜 정결한 것은 7씩 했냐? 이게 암수 7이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은 7쌍, 그러면은 2, 7, 24, 14개, 14마리를 들어보내는 것이냐? 아니면은 7마리, 여기 7, 암수 7씩이라 그랬으니까 두 쌍, 두 쌍, 두 쌍 해가지고 6마리, 그리고 마지막 한 마리는 뭐 암이나 수나 마찬가지 해서 7마리냐? 이거는 자세히 모르겠어요. 근데 왜 이렇게 했느냐? 한 마리 정도는 나중에 정결한 짐승은 뭐 해야 돼요? 제사를 드려야 돼. 그러니까 꼭 이렇게 한 쌍을 데리고 들어오면 그때는 문제가 생기죠. 그러면 그 다음에 그 종족이 번성되지 못하죠. 그러니까 정결한 짐승, 하나님께 드려야 할 짐승은 암수 7씩 하고, 그리고 부정한 것은 암수 2씩을 내게로 데려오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무튼 지금요, 이 방주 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정결한 것도 들어가고 부정한 것도 들어와요. 우리 교회 속에 들어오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을 만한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도 방주 속으로 들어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 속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모든 질서를 지켜나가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보여줄 수가 있는 것이죠. 아무튼 지금 부정한 그리고 정결한 모든 짐승들이 이곳에 다 들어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이 노아를 통해서 지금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노아의 의로움을 통해서 지금 이러한 사람들이 다 앞으로 모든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초청에 응하면 모두 누구든지 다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결한 짐승 7, 암수 7씩, 그리고 부정한 것을 암수 2씩을 내게로 데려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3절 공중의 새도 암수 7씩을 데려와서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들어오는 이 짐승들은 살아남는 거예요. 씨가 온 지면에 유전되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부를 때, 하나님 부를 때 들어오는 것은 살아남는 것이고, 부를 때 들어오지 못하는 것은 죽는 것이고, 마지막 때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이 다 부르시는데 여기에 대해서 응답하지 않고 그저 시집자고 가고 장가가면서 이걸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결국 아무리 불러도 들어오지 못하더라 하는 것을 성경이 기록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암수의 새도 암수 7씩을 데려와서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4절, 지금부터 7일 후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그랬어요. 이제 앞으로 7일 후에 다 들어온 다음에 7일 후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40주야를 비가 내릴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짐승들은, 모든 생물들은 다 지면에서 쓸어버릴 것이다 그랬습니다. 지금 이게 뭐예요? 7일이라고 하는 얘기는 그 마지막 기회를 얘기를 할 거예요. 7일 동안 이제 모아드리는 거예요. 이때 못 들어오면 이제 끝나는 것이죠. 그래서 120년 동안 하나님이 준비시키시고, 그리고 마지막 7일 동안은 마지막 더 기다려 주시죠. 그러면서 이 7일 동안 들어오는 모든 짐승들을 이제 받아주시겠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5절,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 노아의 방주는 뭘 의미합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순종을 얘기를 하죠. 하신 말씀 그대로 다 준행하였다 이 말이에요. 하나도 빠짐없이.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대로 준행하고 그리고 순종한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이야. 그게 뭐예요? 그게 사는 길이라 그 말이에요. 예, 그게 우리가 갈 길이라 그 말이죠. 자, 오늘 여기 1절부터 5절까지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했던 노아의 이야기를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방주로 하나님께서는 다 불러들이는데 이 방주가 오늘날에 얘기한다면 오늘날의 하나님의 공동체인 교회를 얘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여라 다 불러들이는 거예요. 이 불러들일 책임이 누구에게 있나? 바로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강제로 불러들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불러들이는 자들을 결국 하나님께서는 구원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누구를 불러야 할지 하나님 전으로 잘 불러 모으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순종함으로 구원의 역사들을 계속 이루어갈 수 있는 복된 우리 가나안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6절입니다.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라. 그러니까 120년 전 언제예요? 480세 때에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600세가 되었을 때 이제 홍수가 시작이 된 겁니다. 자, 7절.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다 그랬습니다. 지금 여기 노아가 아들들 3명 아들이죠. 셈, 함, 야벳이죠. 그리고 그 아내들, 그러니까 그 며느리들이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일처 답으로 막 나아갔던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노아의 식구들은 여기 일부 일처로 지금 그걸 지켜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거 뭘 의미합니까? 지금 그 많은 그 세속의 물결이 있었지만, 그러나 노아의 식구들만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법칙대로 살려고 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나중에 이제 보면 소돔성이 무너질 때도요, 보면 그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어떻게 됩니까? 거기 밖으로 나와서 세상 사람들이 다 하는 대로 그 근친상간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암몬과 모압의 그 후손들을 만들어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있었던 모든 그 풍습이랄까요? 이런 것들이 사람들은 다 그러고 있어도 여기 노아의 식구들만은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서 일부 일처제를 지켜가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7절에 보면 노아는 아들들과 아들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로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면서 쭉 나와보는데 여기 방주로 들어갔다. 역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들은 여기 방주에 들어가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 부정한 짐승, 아까 얘기한 대로 이런 새와 기는 모든 것들을 다 이제 이 피난처인 바로 방주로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9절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다 그 말이죠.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그랬어요. 근데 이게 참 재밌게 기록한 것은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다. 이 아마 노아가 이 짐승들을 다 골라가지고 야 노아 너 들어와 너 들어와 너 들어와 하면 아마 다 못 들어왔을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 보면 그 노아에게 나오게 됐다는 거예요. 노아가 물론 불러들였겠죠. 그런데 거기에서 순종해가지고 이 짐승들이 다 들어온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몰아가신 것이 아닌가. 결국은 뭐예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전에 들어온 것은 내 의지가 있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의지를 누가 사용하셨느냐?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몰아서 여기 들어오게 하셨다는 거예요. 나중에 우리가 고백할 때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때 사실은 내가 어떻게 해서 그 예수를 믿게 됐는지 몰라. 이게 뭐예요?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지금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서 방주로 그들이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면서 7일 후에 10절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 들어간 다음에 7일, 그러니까 이제 이 노아 방주를 다 만들고 7일 동안 모았고, 그리고 이제 문이 닫히고 나서 또 7일 후에 그리고 비가 내리는 건데 왜 7일을 그렇게 또 여기 쓰셨나? 왜 그랬을 것 같아요? 아니 그냥 타자마자 그냥 비가 그냥 내리면 될 텐데 7일 동안 또 그 안에 있던 거예요. 아마도 비가 내리기 전에 질서를 잡았던 것 아니겠는가 그 얘기예요. 그리고 만약에 다 문을 닫혀도 사람들 밖에서 뭐라 그래 비웃을 거 아닙니까? 야, 비가 오기 뭐냐? 예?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했을 건 아닙니까? 또 안에서도 마찬가지일지 몰라요. 아니 엄마 이게 무슨 일이야? 아빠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게 도대체 진짜 비가 오는 거 맞아요? 아마도 그러면서 의심을 했을지 몰라요. 아니면 또 짐승들도 다 분류를 해야 되는데 지금 뭐 비가 와가지고 이게 흔들리고 하면 더 힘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7일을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7일 동안 다 들어가서 7일 동안 이 훈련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홍수가 땅에 덮이게 되었다. 7일 후에 말이죠. 그러니까 밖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르고 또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7일 후에 홍수가 덮였는데 여기 11절에 보시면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600세 되는 때와 600세 되는 때에 이게 날짜 계산해 가지고 뭐 사람들이 그게 몇 년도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그달 11의 날, 그러니까 2월 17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 날짜를 기록했다고 하는 것은 이것이 어떤 신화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날에 하나님께서 확실한 날짜에 지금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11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이 열렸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궁창을 만드실 때 어떻게 했냐면요, 윗물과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 물로 나눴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위에도 물이 있는 거예요. 아래도 물이 있는 거예요. 근데 위에 지금 뭐라 그래요? 큰 기품의 샘들이 막 터졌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밑에서부터도 이 샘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막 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 창문이 있는 창문, 하나님께서 창문을 달아놓으셨는데 위에 물이 있는데 위에 물까지 다 쏟아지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일까? 하나님께서 물론 이것을 뭐 현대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위에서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셨다는 거예요. 뭐 쉽게 얘기하면 그거죠. 그런데 이 궁창 위에 있는 궁창에 물이 있었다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보아서 예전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혹시 그 위에 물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것이 아닐까. 근데 그때 노아의 홍수 때 이 물이 다 내려져서 그 물이 그 지금으로서는 그 위에 물을 우리가 볼 때 그냥 무슨 뭐 수증기들이 모여 있는 그 정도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그전에는 더 큰 물들을 하나님 만들어 놓으신 게 아닐까.
이렇게 해석해 볼 수도 있다는 것이죠. 만약에 이 정말 궁창 위에 물이 그대로 있다고 한다면 지금의 오존층보다도 더 강력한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보호막이 더 있지 않았겠는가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겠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어쨌든 두 가지 다 볼 수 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궁창 위에 물, 이것은 지금으로 수증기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그 당시에 실제적으로 그 물을 두셔서 이 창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물을 그 노아의 홍수 때 물을 다 부어놓으신 것이 아닌가 하는 것으로 우리가 해석해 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이때 40일 동안 비를 내리시는데 생각해 보세요. 요즘 같은 경우에도요, 뭐 하루 이틀만 그냥 비가 계속 폭우가 쏟아져도 난리죠. 막 그 다음날 뉴스에 보면은 말이죠, 뭐 어디가 침수되었다, 뭐 어디 뚝방이 뭐 저기 무너졌다, 뭐 별 얘기들이 다 나오거든요. 그 며칠만 그래도 그런단 말이에요. 40일 동안 내렸다고 해보세요. 온 지면에 다 물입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이 산 꼭대기에 지었던 이 배까지도 둥둥 떠다닐 수 있을 만큼 지금 물이 그만큼 많이 내렸다는 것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그가 600세 되던 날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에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막 터지고 그리고 하늘의 창문이 열려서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그랬어요. 물폭탄을 맞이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40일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여러 번 나오죠. 이건 고난의 수라고도 할 수 있고 어떤 시련의 수라고도 할 수 있죠. 40년 동안 광야 생활했죠, 이스라엘이. 예, 또 뿐만 아니라 모세도 40일간 어디에 갔어요? 그 시내산 가서 십계명을 받아왔죠. 또 정탐꾼을 보내는데 40일 보냈죠. 예수님 40일 동안 금식기도 하셨죠. 이 40일은 수련의 시간, 시련의 시간이기도 하지만 또 이것은 고난과 함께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40일 동안 방주 안에 들어가서 방주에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이 비가 계속 오는 것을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 그 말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40일 비가 다 그치고 나면 어떻게 돼요? 이제 배 안에 있는 사람만 구원을 받는데, 그렇다고 해서 물이 완전히 빠지진 않죠. 한 150일 이상 동안 그 물이 계속해서 있었다가 나중에 물이 계속 빠지고 나서야 이제 아라랏산에 여기 노아의 방주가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다. 그리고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알 수 없다. 날짜는 알 수 없어요. 나중에 지나고 나니까 아, 그게 2월 17일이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 거지. 그것은 우리가 정확하게 날짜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분명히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그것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대비하지 못하고 있는데 우리가 대비하고 산다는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고 언제 올지 몰라요. 내일이 될지도 모르고 아니면 1년 후가 될지도 모르고 하나님께는 하루가 뭐라 그래? 천년과 같다 그랬으니까 이제 예수님 이후에 이틀 지난 거나 다름없어요. 2000년이니까. 아니면 천년에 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반드시 옵니다. 그것을 대비하고 준비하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그것이 바로 구원의 길이다 하는 것을 말씀으로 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오시는 날들을 대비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서나아가 구원의 자리에 서나아가는 복된 우리 가나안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